자신의 필요가 만성적으로 무시받게 되면 자신은 다른 사람에게 기댈 권리가 없다고 믿어버린다. 자, 다시 표현할게요. 여러분이 욕구가 있었고 감정이 있는데 부모가 껄끄러운 감정을 일으켜가지고 자신도 모르게 그거를 무시해버린단 말이에요. 안 본단 말이에요. 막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그 사람들은 뭐라고 믿냐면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기댈 권리가 없다고 믿어버린다. 다른 사람한테 요청 못하죠. 그리고 그런 권리가 없어. 왜 나같이 수치로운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하겠어? 나 같은 죄인이. 자, 하지만 이런 의존적 욕구는 그런 다른 사람한테 요청하고 의존할 때 그런 의존적 욕구는 개인의 내면과 온전함을 위한 성숙의 토대가 되는 교랑의 역할을 하게 된다. 여러분 이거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여러분 어린아이가 완전히 부모한테 의존해라. 그것이 채워져야 된다. 그래야만 어떻게 된다고요? 내면의 온전함과 성숙을 위한 토대가 된다고요. 때가 있다라는 거죠. 놔야 될 때가 있고 들어갈 때가 있는데 의존, 여러분 나이 들어서 어른이 됐는데도 의존하려고 그러면 누구하고 그 사람하고 일하고 싶습니까? 힘들어서 누가 하고 싶겠어? 애들 놀면서 누가 하고 싶겠냐고요. 그죠? 그런데 어린 시절에는 여러분 완전히 의존을 해야죠. 그래야만 어떻게 내가 이렇게 의존할 만한 사람이다. 그래도 되는 사람이다. 에? 그래야 충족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얘기해달라 그러고 그렇게 해서 그걸 받고 그 충만하게 받아야 된다. 자, 근데 그런 교랑이 없단 말이죠. 자, 봐요. 자신은 기댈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고로 남에게 기댈 권리조차 없는 사람이라고 믿어버린다. 그래서 그런 권리 믿어버리면 그래서 욕구를 느낄 때마다 힘을 느끼게 된다. 사실 의존하는 욕구는 인간의 가장 기본이 되는 욕구이며 이것이 충족될 수 없으면 다른 것이라도 이것을 채우려 한다. 자, 다른 것을 채우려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봐요. 이런 방법으로 자신의 욕구가 무시된 아이가 문제를 일으키거나 부모를 화나게 해서라도 부모의 관심을 끌려 하는 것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